인사.
안녕하세요.
지민이 어서와. 또, 은채도 인사.
안녕하십니까. 세계를 사랑합니다.
네, 사랑해요. 자, 오늘은 24번에서 찍어볼까요? 그렇지. 정리하고, 순서 정리하고. 그렇지.
얘들아, 맛있죠, 홍삼차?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
아이원!
홍수.
아이원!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십니까. 세계를 사랑합니다.
네, 자리에 앉으세요. 오늘이요, 출석을 부를 건데요. 자리에 바르게 앉아있는 친구들부터 부를 거예요. 우리 어떻게 하는지 알지요? 네. 누구부터 할까? 안찬영.
네, 저는 아이원 유치원의 멋진 영리더 안찬영입니다. 제 꿈은 화가입니다.
네, 박수.
김은결.
네, 저는 아이원 유치원의 영리더 김은결입니다.
잘했다는 박수로.
잘했다!
이번엔
어떤 동화가 그려져 있나? 자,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자, 삼손.
죽고 나자 이스라엘은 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말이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야. 막 친구도 괴롭히고 엄마 말도 안 듣고 장난치고 거짓말하고요. 막 자기 마음대로 막 욕심내고 엄마한테 소리 막 지르고 아침밥도 안 먹고 오고 이렇게요. 자랑스럽지 못한 모습으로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요, 사무엘은 한나가 엄마야. 그런데 엄마가 아기를 줬나. 그래서요 매일마다 기도했어요.
빙글빙글 빙글빙글 동아야 나와라 뚝딱. 오늘의 동아님, 엄마가 고마워. 엄마가 고맙대. 엄마가 뭐가 고마울까? 네가 있어서 엄마는 참 행복해. 사랑해. 그리고 고마워. 예쁘게 앉아서 보세요. 네가 태어나기 전에 엄마는 반듯반듯 깨끗하고 깔끔한 걸 좋아했어. 그런데 지금은 알록달록 스티커도 붙이고 꾸미는 게 너무너무 좋아. 그리고 네가 태어나기 전에 엄마는
사랑이 벌써 다 들렸어요? 네.
감자가 어떻게 생겼나 한번 잘 봐봐, 얘들아. 감자 잘 자라라. 한국도 감자 잘 자라라. 이야. 감자는 어떻게 생겼니, 얘들아? 감자 잎은?
이렇게 하는 거는 감자 이렇게 이런 걸 내가 자라 잘 자라 자라 잘 자라.
감자가 잘 물 마시게 아래쪽에 뿌려주세요. 물 아래쪽에. 앉아서, 앉아서. 그렇지. 물 뿌려주세요.
맞아. 지난번에도 연근 나왔었는데 그때도 진짜 잘 먹었지. 잘 먹겠습니다.
도시락 어떻게?
둘째,
둘째, 조용히 합니다.
조용히 합니다. 셋째,
약속을 잘 지킵니다.
다시 가지고
짜다 차다.
그 다음에 내려와서.
토끼를 골라줬다. 토끼를 골라서 봐봐요. 저 앉아서 할 거야. 내가 토끼.
그렇지, 출발. 그렇지.
파이팅! 가자! 잘 몰 때 한 번 더 하는 거야. 자, 한 번 더 찍어. 네.
그렇게 가운데 두면 어떻게 돼? 공이 앞으로 가지? 자, 쭉 가봐. 더, 더, 더. 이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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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출발.
가슴 꿋꿋하고 옆으로 가세요. 옳지. 힘드세요. 옳지.
이렇게 사진이 보이게 놓고요. 이 사진 속 고무줄하고 같은 위치를 한번 찾아볼까?
The otics. This is cold and icy there. How do they live? We sit up and
그래서 애벌레를 만들어 볼 건데 자 보세요. 그냥 꼬들을 꾹 짜줘.
이거 버려요?
우리 인어는 지금 뭐 만들었어요? 무당벌레 만들었어요?
애벌레.
애벌레고 애벌레 꿈틀꿈틀 한번 움직여볼까? 꿈틀꿈틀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까? 와.
할 때 소, 시할 때 시, 수고할 때 수.
친구들 일어서 손이 다리에 출발. 칙칙 칙칙 칙칙.
너 앞으로
나가세요.
유미입니다.
네.
선생님한테. 김망구입니다.
나가세요.
황정입니다.
네.